먼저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정창영, 이승현, 라건아, 허웅, 이호연이 가장 먼저 출격합니다. 이어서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짚어드리겠습니다. 벨란겔, 신승민, 이대헌, 니콜슨, 차바위가 가장 먼저 나섭니다. 과연 오늘 경기를 통해서 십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지. 니콜슨 좌중간에서 던집니다. 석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케이씨씨는 이호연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자, 지난 경기 결장했던 이호연이 돌아왔고요.
네.
라건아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공간 만들면서 득점을 신고하고 있는 라건아. 요리조리 피하면서 라건아까지 전환이 됐고요. 반대편으로 갈라줍니다. 정창영 뱅크 shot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라건아.
자, 지금 아주 라건아의 에너지 높은 공격 리바운드 하나 나왔고요.
네. 바깥쪽으로 다시 한번 돌파를 선택합니다. 정창영의 득점.
두 명의 스크린을 걸어주는 이후에 high low를 만들었어요.
네, 빙글 돌면서 라건아 안 들어갔고요. 두 번째 공격 기회를 불러왔습니다.
적극적인 공격 리바운드가 이 득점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니콜슨인데요. 들어갑니다. 앤드류 니콜슨.
아,
이승현의 스크린. 자, 이호연 줄듯 하다가 왼손으로 붙이는데 막혔어요.
아 지금 이대헌의 아주 좋은 block shot이 하나 나왔고요.
그러네요. 수비 성공 이후에 니콜슨 빙글 돌았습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라건아를 활용합니다. 직접 보나요? 뱅크 shot 돌아와서 나오네요.
자, 리듬을 한번 이렇게 늦췄다가 하는 공격을 했는데 아쉽게 성공은 안 됐어요.
네. 자, 벨란겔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감각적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And one.
자, 초반에 아주 적극적인 벨랑겔을 볼 수 있는데 아, 오늘 벨랑겔은 자신감이 아주 뛰어나 보이네요.
그렇네요.
자, 지금 롤링 플레이를 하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지금 저렇게 되면 top에서 pick and roll을 하는데 아주 좋은 또 drive and kick이 나왔는데 아쉽게 메이드까지는 안 되네요.
그렇네요. 다시 한번 이대헌, 벨란겔. 줄 곳을 찾다가 림을 바라봅니다. 깔끔하게 들어가는 벨란겔의 두 점입니다. 바깥쪽에 이진욱 시간 떨어집니다. 오 초, 사 초, 최준용 미드레인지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를 따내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자, 지금 일 쿼터 중반부터 말을 듣고 있지 않아요.
다시 한번 이대헌 쪽을 보는군요.
아,
도망가는 한국가스공사.
정말 막기가 까다로운 선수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허웅 석점을 시도합니다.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허웅입니다.
공간이 만들어지는 걸 놓치지 않는 허웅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두 팀의 첫 번째 만남 사십 초가 남아있고요. 야, 여기서 박지훈도 석점을 꽂습니다. 최준용, 자, 노룩패스 deflection이 발생했습니다.
벨랑겔. 자, 다시 한번 니콜슨 쪽을 봤고요. 한 번 속이고 두 번 속이고 올라가서 득점 성공, 니콜슨.
정말 득점에 관해서는 앤드류 니커슨이 뭐 케이비엘에서 최상위권이라고 보여지는데,
한국가스공사는 조상열 선수가 투입이 되어 있고요. 남은 시간은 오 초.
자, 지금 양팀 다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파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벨랑겔. 이대헌의 석점 돌아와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팀의 일 쿼터를 만나봤습니다. 삼십삼 대 이십이, 한국가스공사가 십 연패 탈출을 위해서 먼저 앞서갑니다. 이승현 post up 시도. 자, 피벗 플레이를 하면서 공간을 확보하는데 바깥쪽으로 뺐습니다. 왼쪽 코너 이진욱 빨려 들어갑니다.
자, 이진욱이 저렇게 오픈해서 삼 점을 넣어주는 모습.
이대헌. 자, 박지훈이 볼을 건네받았습니다. 줄 곳이 여의치 않고 못세게. 자, 시간 삼 초밖에 안 남았어요. 직접 던집니다. 오! 들어갔어요! 박지훈!
자, 지금 완전 터프 샷을, 아, 약간 행운성이 따르긴 했지만 뭐 이것도 본인의 집중력이라고 이야기하고 싶네요.
야, 앤서니 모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벨랑겔. 자, 빙글 돌면서 빠져나왔어요. 벨랑겔 득점, 상대 반칙까지.
자, 오늘 벨랑겔은 정말 가스공사가 필요로 하는 득점이면 득점, 어시스트면 어시스트, 모든 걸 다 해결해주는 모습인데,
이승현 다시 한번 이진욱 거쳐서 존슨에게
자, 지금은 역방향 pick and roll 하고 있는 케이씨씨예요.
열렸어요. 직접 갑니다. 알리제 존슨. 과연 부산 케이씨씨도 따라붙는 점수를 만들 수 있을지.
자, 지금 스위치 이후에 바로 베이스에서 트랩을 하고 있는 가스공사입니다.
네, 존슨. 자, 시간이 밀리지 않습니다. 들어갑니다. 알리제 존슨.
자, 이 어려운 상황을 아, 잘 이겨내는 알리제 존슨.
자, 양팀 모두 터프샷들이 림 안쪽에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십이 대 삼십일. 이대헌 직접 가나요? 파워를 보여주는 이대헌.
자, 최근에 컨디션을 보여주듯이 아주 과감한 돌파로 아주 깔끔한 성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미드레인지 이승현 길었어요.
자, 최근에 좀 야투가 정확하지 않자 지금도 슛을 먼저 봐야 되는데 패스를 먼저 보면서 슛률이 좀 낮아졌네요.
그리고 이대헌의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와.
도망가는 한국가스공사. 이 쿼터 남은 시간은 삼 분 이십오 초.
자, 램 스크린 한번 하면서 pick and roll이 일어났어요. 와!
벨랑겔 오늘 뜨겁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수비와 상대의 야투를 낮추면서 좋은 경기를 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네요.
네, 스물한 점 차. 여기서 스물넉 점 차를 만들고 있는 에스제이 벨랑겔.
와, 지금 벌써 이십일 득점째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벨랑겔 선수의 맹활약, 거기에 아, 두 외국 선수 이대헌 선수까지 좋은 활약을 펼쳐주니 이렇게 고득점 경기가 나오네요.
네, 송교창 석점 시도 깔끔합니다. 복귀 후 첫 번째 득점 송교창.
이승현, 라건아 오픈 석점, 라건아! 라건아도 터집니다.
자, 지금 연속 두 개의 삼 점. 자, 이제 one shot 공격을 하고 있는 가스공사인데, 자, 벨랑겔이 해결하겠죠?
벨랑겔 들어갔어요. 득점 and one.
자, 이십삼 득점에 오 어시스트. 아, 오늘 벨랑겔은 정말 가스공사의 구세주가 나타난 것처럼 정말 엄청난 플레이를 해줍니다.
이야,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도 이렇게 투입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육십 대 삼십칠, 이호연의 뱅크 shot 들어갑니다.
자, 이호연이 지금 이 답답한 상황에 야투를 하나 넣어줍니다.
네, 직접 가나요? 붙입니다. 안 들어간대요. 육십 대 삼십구, 한국가스공사가 넉넉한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좀 더 벌리면 더 좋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네, 알리제 존슨 부드럽게 빠져나오면서 득점을 신고합니다.
자, 지금 뭐 전반에 좀 부진했던 알리제 존슨, 사실 뭐 뛰는 타임도 오 분 이십이 초밖에 안 됐는데, 자, 지금 좀 힘을 좀 내줘야 됩니다.
네.
자, 최준용이 지금 나왔죠. 이렇게 되면 지금 변칙 존 디펜스라고 있어요.
야, 골 밑에 있는 박지훈을 봤군요. 멋진 패스였습니다.
와, 오늘 박지훈의 움직임, 차바이가 좋은 패스도 해줬지만 박지훈의 아주 좋은 움직임입니다.
네. 슛 동작에서의 반칙이 지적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야 하는 케이씨씨, 자유투 일구를 성공시키고 있는 알리제 존슨입니다.
자, 올 시즌 십팔 점 이 득점에 십사 점 일 리바운드 이 점 팔 어시스트라고 있는데,
십 득점째를 마크하고 있는 알리제 존슨. 니콜슨 오늘 골밑 움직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어, 빙글 돌면서 긴 리치를 활용합니다.
와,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슛인데 니콜슨은 마치 레이업 슛을 하듯이 정말 아주 쉽게 성공을 하네요.
<laughs> 예.
자, big to big pick and roll을 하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최준용 가속 페달 밟으면서 올라갑니다. 최준용 들어갑니다.
자, 드디어 본인의 pick and roll에 의한 미들 점프를 성공하고 있는 최준용인데,
남은 시간 오 초에서 던집니다. 림을 맞고 나왔습니다.
자, 달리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정창영 오른손 레이업 득점 성공.
가장 큰 장점이죠.
자, 마지막 순간에 송교창 선수의 발끝을 맞고 나갔다는 판정이었습니다. 차바위 들어갔어요.
자, 지금 이 점 이 초 남은 상황, 약속된 세트로 삼 점을 성공시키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와, 차바위. 자, 왼쪽 코너에서 이대헌 바운드 패스로 니콜슨. 아, 니콜슨 득점 기계예요.
와, 정말 지금도 저걸 손을 쓸 수 없을 정도의 공격을 하다 보니까 트랩이 갈 시간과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네. 바깥쪽에 이호연 들어갑니다.
자, 이 어려운 시기에 교체로 들어온 이호연이 삼 점을 하나 성공시킵니다.
네, 송교창, 허웅 직접 돌파를 감행합니다. 허웅 띄워보냈고 득점까지 허웅입니다. 리듬을 타고 있는 알리제 존슨, 바깥쪽으로 패스가 돌았어요. 허웅입니다. 수비들을 빠져나오면서 허웅 슛터치 안 들어가네요.
자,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낸 송교창입니다.
네, 다시 한번 허웅 직접 갑니다. 허웅 스피드가 있어요. 득점.
자, 바로 하나를 또 뺏겼습니다. 뺏겼습니다.
여기서 허웅의 석점이 안 들어가네요. putback 득점을 만들고 있는 알리제 존슨.
자, 지금 스위치가 일어나자 또 포스트로 들어간 니콜슨이에요.
패스가 부드럽게 돌았습니다. 박지훈! 오늘 한국가스공사의 해결사입니다. 그 세트 플레이마다 득점을 꼭 만들어냈었던 한국가스공사인데 이번에도 자, 득점이 안 되는군요.
자, 완벽하게 만들어내긴 했지만 아, 마지막 마무리가 되지 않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네.
득점보다는 시간을 더 보내면서 시도하는 게 더 중요한 가스공사인데, 아,
야, 니콜슨의 석점으로 출발하고 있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오늘 분명 부산 케이씨씨에게는 오늘 경기를 만약 패배를 하게 된다면 여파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뭐
사이드 스텝 니콜슨, 오, 이마저도 들어갑니다.
아, 니콜슨의 오늘 득점 감각은 정말 뛰어나고요.
네, 조상현 안쪽 넣어줍니다. 양준우.
자, 지금도 간단한 유씨엘아이 컷만으로도 지금 찬스가 날 뻔했어요.
네, 다시 한번 이대헌 쪽을 보는데요. 바깥쪽 양준우 주춤하다가 노룩 패스, 그리고 이대헌의 마무리.
자, 지금 수비가 나오는 타이밍, 크로스, 크로스 아웃을 하는 타, 이런 상황 좀 늦자 지금처럼 공격에 아주 좋은 패스를 허용하고 말았어요.
예.
타이밍 이런 게 조금씩 안 맞고 방향도 좀 잘 안 맞는 모습이에요.
음. 예. 허웅의 비하인드 백 패스, 수비를 날려보냈고 라건아. 케이씨씨를 일단은 뭐 시간이 멈춰선 가운데 따라붙을 수 있는 좋은 기회, 한국가스공사가 팀 파울에 걸리는 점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되겠고요.
너무 터프샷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빠른 역습을 허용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본인들이 하던 리듬대로 계속해서 경기를 유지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창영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라건아 바깥쪽으로 최준용 석점 시도 들어갔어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자, 지금 사 점 차이인데도 맞춰주는 상황을 만든 케이씨씨.
결국엔 넌 변했지.
최준용에 의한 사 점 에러와 라건아가 좋은 시간을 이용합니다.
이유도 없어, 진심이 없어, 사랑
아,
그렇습니다.
혹시 결과가 안 좋더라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십육 대 육십오. 쏩니다. 최준용 쓰리 포인트.
자, 지금 한국가스공사는 이 점, 삼 점보다는 이 점을 허용해야 되는 수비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연거푸서 삼 점을 세 개나 허용한 효과를 주고 있는 수비를 한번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벨란겔은 오늘 뜨겁습니다.
자, 오늘 네 개째 삼 점을 포함해서 이십칠 득점.
한국가스공사의 공격. 이대헌. 자, 스피드로 이겨내면서 이대헌이 레이업 득점을 만듭니다. 벨란겔. 현재 케이씨씨는 팀파울 세 개, 한국가스공사는 팀파울에 걸려 있습니다. 니콜슨. 자, 한 번 속이고 아이 웨이크 이후에 득점까지.
정말 부드러운 움직임, 거기에 정확한 스텝으로 완벽한 득점을 하나 올려주는 니콜슨이네요.
네, 라건아. 페인트존 진입 툭 치면서 파워를 보여줍니다. 송동훈. 송교창이 잡았고요. 라건아.
네, 이 분 이하에서 시간이 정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늘 사실상 경기는 가스공사가 좀 유리해지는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
네, 시간을 충분히 태우면서 벨란겔 쓰리 포인트.
자, 오늘 삼십 득점째로 올리고 있는 벨랑겔, 다섯 개의 삼 점슛을 포함해서 삼십 득점. 아, 정말 오늘 이 긴 연패 끝에 벨랑겔이 영웅의 역할을 자처하네요.
말 그대로 쐐기를 받고 있는 벨란겔입니다.
뭐 케이씨씨도 지금 현재 상황은 뭐 굉장히 힘든 상황이지만 곧 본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중위권 싸움을 할 수 있는 시점이 올 수 있고요.
네,
자, 그러기 위해선 본인들이 평소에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자, 뭐 전창희 감독이 말, 말한 대로 정말 절실하게 경기에 임한다면 뭐 본인들의 색깔을 금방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구십육 대 팔십일, 한국가스공사가 깜깜하고 쌀쌀했던 십 연패 터널에서 빠져나옵니다.